안녕하십니까. 나으람의원 원장 문창식입니다. 우리 암 환자분들이 식이섬유가 어, 암 치료에 중요하다는 거 많이 아시죠? 우리가 식이섬유가 우리 몸 안에서 작용하는 기전들이 어, 상당히 많아요. 근데 그 중에서 제가 이 시간에 소개하려고 하는 것은 이 단쇄지방산이라는 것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이 단쇄지방산은 우리가 식이섬유를 먹었을 때 우리 몸 안에 대장이나 직장에서 이 세균들에 의해서 발효가 돼서 만들어지는 이런 지방산이거든요. 근데 대개 우리 장 안에 있는 이 피르미큐테스라는 이 균이 어, 이러한 기능을 합니다. 이 균에 의해서 단쇄 지방산이 많이 만들어지는데, 우리 암 환자들한테 우리가 식이섬유를 먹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 단쇄 지방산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럼 단쇄 지방산은 대개 이렇게 한 세 가지 정도의 단쇄 지방산이 만들어지거든요. 하나는 초산이고요. 하나는 프로피온산, 하나는 butyrate. 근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butyrate라는 단쇄 지방산이에요. 그러면 이 단쇄 지방산이 우리 몸에서 어떤 기능을 하느냐? 가장 기본적으로 보자면은 우리가 단쇄 지방산은 이 정상세포에서는 에너지원으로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미토콘드리아에서 butyrate를 이용을 해서 에너지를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지방산이기 때문에 상당히 높은 칼로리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암세포에서는 사실 미토콘드리아가 없거나 미토콘드리아가 기능을 못해요. 그래서 이 butyrate가 이용을 하지를 못하는 거예요. 이용이 되질 않고 어때요? 세포 안에 농도만 높아지잖아요. 이렇게 되면은 우리 암세포가 성장을 하기 위해서 활동을 하는 유전자를 갖다 억제해버리는 기능이 있어요. 그 중에서 가장 이 중요한 기능이 에이치닥이라는 이런 유전자를 끌 수가 있어요. 이 유전자의 활동을 억제를 시켜버려요. 그러면 이 에이치닥이라는 유전자는 어떤 기능을 하느냐? 우리가 암 중에서도 줄기세포, 암 줄기세포 쪽으로 유도를 하는 그런 유전자예요. 그래서 악성암에 많이 뜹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뭐 흉막전이가 왔다든지 복막전이가 왔다든지 이런 경우에 우리가 상당히 말기 쪽으로 보잖아요. 그런데 이럴 때 뜨는 유전자가 에이치닥이라는 유전자거든요. 그런데 바로 이 butyrate가 이 유전자를 억제할 수 있는 어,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어, 피이십일 씨아이피 원이라는 이 유전자를 항진을 시켜줍니다. 그러면 암을 악성으로 유도를 하는, 어, 씨디케이라는 이 유전자를 억제를 시켜서 암을 억제하는 이런 기능을 하고요. 또 하나 butyrate가 요즘에 우리한테 상당히 중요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에서 관여를 하는데 이 butyrate가 또 관여를 합니다. 그래서 자신을 코로나로부터 좀 예방을 하려고 한다면 식이섬유를 많이 먹는 게, 어, 또 하나의 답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butyrate가 중요한 또 하나의 기능이 뭐가 있냐면요. 요즘에 암 치료하는데 케톤 식이요법을 상당히 에, 환자들한테 많이 권합니다. 근데 실제적으로 케톤 식이요법이 상당히 어렵습니다. 저탄수화물 고지방식을 먹으라고 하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저탄수화물을 먹는 게 어려워요. 그리고 또 고지방을 먹는 것도 어렵습니다. 우리가 사람들이 좋아하는 게 탄수화물 쪽이 많잖아요. 그런데 그건 아주 적게 먹어야 되고, 또 지방은 많이 먹으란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지방을 좀 많이 먹게 되면 어때요? 질려서 못 먹습니다. 근데 이때 우리가 식이섬유를 많이 먹게 되면은, 우리가 식이섬유는 탄수화물이에요. 하지만 이 안에서 단쇄 지방산으로 바뀌는 겁니다. 대장에서. 그래서 오히려 우리가 지방을 먹는 거하고 같은 효과를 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탄수화물을 먹으면서 저탄수화물 효과를 낼 수 있고 고지방 효과를 낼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단쇄 지방산, 이 중에서 butyrate는 우리가 케톤 식이를 하는데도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암 환자분들을 우리가 식이섬유를 많이 먹으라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런 butyrate, 단쇄 지방산의 효과를 보기 위해서도 이 권하는 겁니다. 우리가 특히 제가 권하는 분들은 어, 전이 되거나 재발되는 환자분들, 이런 분들은 꼭 식이섬유를 꼭 많이 섭취를 했으면 하고요. 또 하나 이 케톤 식이를 하려고 하는 분들은 우리가 그냥 지방만 무조건 먹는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식이섬유를 같이 먹는 것도 이 케톤 식이에 들어간다는 거. 예, 그래서 이걸 참고로 하시면은, 어, 치료하는 데 많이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